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1월 11일 오늘은 특별히 우리들의 신앙 고백이 되는 사도신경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눔으로 우리 신앙의 뼈대를 튼튼하게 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제가 두 구절을 봉독하겠습니다. 먼저 신약에서 로마서 10장 9절과 10절의 말씀 봉독할게요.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또 구약에서 또 한 구절 오늘 말씀에 참고로 되는 말씀으로 창세기 1장 1절과 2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 고백으로서 사도신경이 있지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그 첫 번째, 나는 무엇을 믿는가? 첫 번째 신조 신경으로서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를 믿습니다. 그 첫 번째 우리 고백이 아닙니까? 우리 거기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리가 좀 딱딱하지만은 이 교리가 참 중요합니다. 이것이 돼 있지 않으면 우리가 신앙의 큰 집을 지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보통 일반 아파트나 집들도 그 뼈대가, 기초와 뼈대가 튼튼해야 크게 올릴 수 있는 것처럼 또 우리 신체가 그렇잖아요. 뼈대가 이렇게 골육이 있어서 우리 신체가 튼튼하게 서 있는 것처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서 뽑아낸 그 말씀으로서 만들어진 이 교리를 확고히 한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안 되기 때문에 이단에 빠지고 많이 흔들리게 되거든요. 천주교인들이 보면은 굉장히 좀 우리 개신교인들보다 좀 흔들리지 않는 신앙에 서 있는 거 많이 봐요. 왜 그런가 하면 그들은요, 입교문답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교리에 대해서 굉장히 철저하게 배우거든요. 우리 개신교회는 좀 그 점이 좀 약한 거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12번에 걸쳐서 교리에 대한 말씀을 좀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고백하는 신앙 고백하는 교리를 가장 핵심적으로 잘 만들어진 것으로서 보통 우리가 주일 예배 순서에서 사도신경을 고백하죠. 물론 사도신경 외에도 기독교 역사에 나타난 많은 신앙 고백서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유명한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도 있고요. 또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 또 교리 고백서도 있고요. 등등 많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은 분량이 <laughs> 너무 많지요. 가장 간결하면서도 엑기스적인 핵심을 뽑아서 우리가 적어도 이런 내용을 믿어야 된다고 가르쳐주는 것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거 누가 만들었냐 이거예요. 사도신경을 궁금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누가 만들었다기보다는요, 루터의 말을 빌리면 마치 꿀벌들이 이 꽃에서 꿀을 빨아내듯이요, 초기교회 때부터 성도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수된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또 성령 하나님과 교회 공동체의 또 신앙생활에 대한 고백을 이렇게 해 나온 것들이 이렇게 하나의 결론으로서 도출되어진 것이 사도신경이라는 말이지요. 그렇다면은 이 사도신경 12가지 고백이 그래도 역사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 문서가 있는가 해서요. 그것도 알아봤는데 그것은 주후 8세기, 또 정확한 연대로 말하면 720년경에 텍스투스 립세투스라고 하는 그 고백문에 오늘 우리가 고백하는 사도신경이 들어있는 거예요. 거의 일치된 내용이 들어있는 거예요. 언제라고 했어요? 방금 제가 약 720년경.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지금 고백, 초대교회 때부터 이 신앙 고백, 사도신경의 신앙 고백이 쭉 나왔는데, 그래도 가장 공인된 공식적 문서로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약 720년경에 방금 좀 여러분 발음이 좀 그런데 텍스투스 립세투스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문에 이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사도신경은 어떤 분들은 좀 오해해가지고 사도들이 만들어준 고백문이다, 그렇게 이제 신앙 고백문이다 생각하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사도들이 만들어준 것은 아니고요. 사도들이 가르쳐준 신앙의 도리, 사도들의 교훈이 거의 사도들이 가르쳐준 신앙에 전수시켜주신 그 계시의 교훈이 그대로 그대로 담겨 있는 고백문이다 하는 뜻에서 우리가 사도신경이라는 말을 붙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사도들이 <laughs> 만들어준 내용은 아니고 사도들이 가르쳐준 교훈과 계시의 말씀에 일치하는 내용으로서 초기교회 때부터 오늘까지 지금 전수되고 있다는 거 우리 기억하면서, 자, 누가 또 언제 만들었느냐에 대해서 제가 지금 간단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또 뭐 때문에 이것이 나왔는가라고 생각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사도신경이 이렇게 고백문으로서 기독교, 역사적인 기독교 교회의 전통으로 주어진 것은 무슨 목적이냐 이거지요. 예, 저는 여기에 대해서 네 가지 생각해 봅니다. 첫 번째는요, 초기교회 때부터 일반 그 하나님 없이 살아갔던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교회에 들어왔을 때 세례를 줘야 되는데 누구한테 세례를 주냐에 대한 그 애매한 점이 있거든요. 뭐 기준이 있어야 돼요. 이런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어 준다. 그때에 적어도 사도신경의 교회가, 역사적인 교회가 전통으로 고백하는 이 신앙 고백문을 동일하게 받아들이고 자기 것으로 받아들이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에게 세례를 베푼다 하는 뜻에서 이 사도신경이 초기교회 때부터 중요한 역할을 했고요. 두 번째는요, 초기교회 때부터 이단들이 많이 발생했어요. 특별히 뭐 예수님의 인성을 부정하는 영지주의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상한 신비주의로 해서 많은 이단들이 창궐했거든요. 이단으로부터 우리 교회를 보호하고 성도들을 보호하는 차원에서 이단을 퇴치하고 교회와 성도들을 보호하는 차원에서 적어도 우리는 이런 것을 믿는다라고 하는 고백문이 사도신경을 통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우리 기독교 가정의 자녀들에게 무엇을 가르칠 것인가 했을 때 자녀 신앙교육에 뭔가 기준과 근거가 있어야 될 것이 아니겠어요? 그래서 사도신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믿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우리가 그에 대해서 무엇을 믿을 것인가? 성령님과 또 교회 공동체와 또 이어지는 말 보면 죄의 용서, 또 우리의 부활, 또 영생 나오지 않습니까? 12가지의 고백문이 나오는데 기독교 신앙 교육을 위해서도 이것이 필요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제가 소대에 말씀드린 거예요. 우리 신앙의 골격을 튼튼하게 하고 신앙의 큰 집을 지키기 위해서 이 신앙 고백문 교리가 필요하다는 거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갑시다. 우리 사도신경의 첫 번째 고백이 뭡니까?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매거든요. 여기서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이렇게 지금 표현해. 전능하신, 원문에 보면 엘로힘 나와요. 물론 하나님에 대한 그 호칭이 엘로힘만 있는 건 아니죠. 언약 백성과의 관계를 표시할 때는 여호와 이렇게 쓰고요. 또 차마 여호와라는 이름을 함부로 호칭하기가 두렵고 너무 경외스러운 이름이기 때문에 또 아도나이라는 말로 이렇게 또 부르기도 했지요. 등등 많이 있는데 일단 우리 신앙고백문에 나오는 사도신경 제 첫 번째 고백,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습니다라는 이 고백에서는 엘로힘이라고 이렇게 표현되는 거예요. 그리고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여기서 말하는 천지라는 것은요, 하늘천 따지, 꼭 하늘과 땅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보통 우리가 모든 것들을, 존재하는 모든 것들을 말할 때 천지간의 모든 것들을 이렇게 표현해요. 예를 들면 동서남북 그러면 뭐 온 사방팔방을 말하는 거 아니겠어요? 남녀노소 그러면 모든 성별을 초월해서 어린 유아로 뭐 노인부터까지 다 포함하는 거 아니겠어요? 마찬가지로 천지라고 하는 이 단어 속에 하나님께서 모든 만유를 존재하는 것들을 창조하신 원인이 되신 분인 것을 고백하는 것이죠. 그럼 또 이어서 창조하시니라 해서 이 창조가요, 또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보면요, 하나님의 창조는 뭔가 있는 데서, 예를 들면 나무를 가지고 가구를 만드는 것처럼 뭔가 있는 데서 만든 게 아니란 말이에요. 무에서 유를 창조내시는 뜻으로서 빠라라고 하는 원문의 단어를 썼어요. 빠라. 그러나 반대로 존재하는 어떤 유에서 유를, 형상을 만들어내는 것을 쓸 때는 히브리어 단어가 아싸를 써요. 아싸, 아싸. 근데 지금 창세기 1장 1절에 나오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리에서는 빠라, 엘로힘 빠라. 이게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셨다 하는 그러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해 보고서 하나님의 창조의 순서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와 그 참 신성의 오묘함을 봅니다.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은 이 창조의 백그라운드, 배경을 만드셔요. 첫째 날은 뭐 했어요?
빛을 만드시고요. 둘째 날은요, 하늘, 셋째 날은 땅과 바다와 초목들을 만들었다. 자, 이런 배경이 있기 때문에 첫째 날에 대칭이 되는 넷째 날에는 빛의 광채들, 해, 달, 별들이 만들어지고요. 또 둘째 날 하늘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다음에 다섯째 날에는 하늘에 이 궁창에 새들이 날게 되는 이 대칭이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또 이미 셋째 날 바다가 원래는 바다 물속에 잠겨 있었잖아요. 땅이. 천하의 물은 한 곳으로 모여라 해서 땅과 바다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 물이 바다가 생기기 때문에 이제 물고기들이 또 이렇게 창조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땅이 백그라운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리고 그 후에 초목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각종 마지막 동물들, 땅에 기는 것, 또 네발 가진 동물들, 또 뭐 짐승으로 표현할 수도 있죠. 그리고 창조의 면류관으로 마지막에 창조되는 것이 사람이지요. 사람의 창조야말로 정말 가장 신비한 하나님의 오묘하신 창조의 걸작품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했거든요. 근데 사람의 구조를 보게 되면요, 흙으로 사람의 형상을 만들고 거기에 생기를 불어넣으셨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 생기가 뭐냐면요, 원문에 보게 되면 루하우, 또 헬라어로 말하면 푸뉴마, 다 뭘 말하는가 하면요, 바람 또는 영이라고 하는 이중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흙 플러스 르하우 또는 푸뉴마 해서 여기서 생령, 사람이 생령이 되었다. 생령이란 말은 다른 동물들처럼 생물 중에 하나인데, 그러나 다른 동물과 다른 점은 뭡니까? 하나님의 르하우, 푸뉴마, 생기, 곧 영을 불어넣으심으로써 사람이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고 하는, 이것이 가장 인간이 다른 동물들, 다른 피조물과 달리 독특하게 창조의 면류관으로 지음받은 걸작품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은 이제 하나님과 교통될 수 있는 영혼의 존재가 되었고, 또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을, 만유를 하나님을 대리한 통치자로서 다스리게 되는 그러한 자리에 세움을 받게 되는 것이지요. 자, 제가 오늘은 우리의 신앙 고백 제1문으로서 나는 하나님에 대해서 무엇을 믿는가에 대해서 지금 쭉 전능하셔서 천지를 창조하신, 무에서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추가할 게 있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누구시냔 말이에요. 그분이 곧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매요. 여러분, 여기에 정말 감격과 감동이 있습니다. 구약시대의 성도들은요, 감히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를 수 없어서 그래서 엘로힘, 하나님에 대해서 호칭할 때에 여호와라고 했단 말, 여호와란 말은요, 밑에 모음은 다 빼고 자음만 갖고 부른 <laughs> 이름이에요. 여호와. 근데 그것도 부르기가 두려움을 가져서 아도나이, 주님이란 말이 여기서 나오는 것이죠. 그렇게 두렵고 떨림으로 상대했던 하나님이 곧 우리들의 하늘 아버지가 되신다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가르치신 주기도문도 보게 되면 첫 번째가 뭐예요? 우리 기도의 대상으로서 하나님을 말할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아버지요. 이게 너무 귀한 거예요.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여긴 것 같이 여호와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나니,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우리가 그 앞에 나가서 기도할 수 있어요. 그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되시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것뿐만 아니라 또 우리의 가장 필요한 대로 이루어 주신 능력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7장 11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 말씀해 주시죠. 너희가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지 않겠느냐. 우리는 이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가서 품에 안길 수가 있고 기도할 수가 있고 그의 전능하심을 힘입어 우리가 사랑받는 자녀들로서 우리의 구원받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기 아들까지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선물로 주지 않겠느냐. 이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힘입고 의지하여 생동적이고 힘찬 신앙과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의 신앙생활에 골격을 튼튼하게 하고 신앙의 큰 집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사도신경의 첫 번째 고백문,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는다는 고백을 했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에게 체질화되고 생활화되어서 우리 하나님을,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 하나님을 의뢰함으로 이 땅에서 믿음의 부요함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부요함을 경험할 수 있는 저희들의 신앙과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존귀하신 우리들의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